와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. 또 저는 개인적으로는 우리 한 곳에서 판로가 막히고 가격이 폭락하는 사례가 있어서 농민들, 어민, 카카오 쇼핑을 채널을 어, 저희가 함께 할 수 있게 감사드립니다.
이게 생겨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강원도청이 이제 저희를 선 말씀 도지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카톡을 쓰는 고객들이 많고 빠른 시일 안에 소화할 수 있다는 것이 저희가 저희 스스로도 이제 그런 <laughs> 제가 그 언론계 선배뿐만 아니라 그 언론 민주화 운동에.
이번 협약은 강원도 농특산물 판로 확대를 위한 상생협력 내용으로서 될 수 있도록 하고 여행상품, 농촌체험관광 분야도 적극 협력한다는 것이 주요 내용이 되겠습니다.